햇빛이 장난이 아니죠? 어제만 해도 진짜 비가 미친듯이 내렸었는데 쉐시에요 그냥 지금. 일단 오늘은 영상을 되게 빨리빨리 찍어볼 예정이기 때문에 요즘에 긴 영상 보면 사람들이 너무 안 보더라고. 에라이. 아무튼 오늘 영상의 주제는 솔직히 까먹었거든요? 오, 날씨 죽여준다. 일단 지금은 강남 그 살롱드잇으로 뿌리 탈색을 받으러 가는 중인데, 이거 머리 보시면은 진짜 장난 아니다, 그죠? 이거 너무 끔찍하거든요. 이게 지금 제가 보색 샴푸를 안 해서 그렇지 이거 거의 뭐 3톤이에요, 3톤. 아무튼 이 친구들 정리 한번 해줄 거고, 끝나고 바로 또 환혼에 또 군대 얘기 나와서 좀 쎄시긴 한데, 우리 영상에서 자주 봤던 그 윤호 군이 곧 군대를 가야 된다고 마지막으로 술 한잔 하자 그러길래 오늘 결국에 환혼의 집 또 모이기로 했습니다. 일단 빨리 머리부터 하러 넘어가시죠. 오늘 딱히 뭐 별거 없어요. 왜 카메라를 켰는지도 모르겠어요.
Yeah, you better. Yeah, you better.
오, 오.
누가 보면 염색약으로 하는 줄.
그러니까요. 보색 샴푸죠. 보색, 보색.
근데 내 손은 이제 좀비 되지.
맞아요. 저 이거 맨손으로 했다가 또 이거 한번 묻혀본 적이 있거든요.
아 근데 넌 매니큐어도 받으니까 티가 안 나잖아.
맞아요. 그래서 손톱 안에는 티가 안 나요.
나는 이제 시커매지면 이제 큰일 나는 거지.
<laughs> 때탄 느낌.
차라리 때 탄 게 나아. 어.
때가 아닌데.
때가 아닌데 사람들이 봤을 때 막 카드 낼 때 사람들이 막 때라고 오해하니까.
네, 맞아요. 끝, 끝, 끝. 확실히 하얘졌죠? 지금 머리를 다 하고 결국 오 이제 속옷 예. 아무튼 머리를 다 하고 여기 환혼에서 같이 친구들이랑 놀기 위해 이쪽으로 넘어왔고요. 환호 먼저 일단 저 앞에서 바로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소음이 많네요. 더 말을 못하겠어요. 일단 환호 오는 거나 지켜보죠. 반가워요. 아니 오늘 그냥 가볍게 브이로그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니 너무 초췌한 모습 아니야?
네.
모자를 왜 그렇게 쓰고 있어? 일단 여기서 나머지 애들 기다렸다가 한 번에 딱 모이기로 하죠. Let's go, skirt.
아 예. 아, 초초한 저의 모습.
예. <laughs> 귀여워.
예.
자, 좀 전에 그거는 없던 일로 하고요.
저예요 이게.
예, 이게 환호인 걸로.
원래 이게.
오케이. 좋아요.
예, 마음에 들어요.
일단 애들부터 좀 만나죠. 스컬, 스컬, 스컬. 컬러 잠깐만 뭐야? 야, 이거 그대로 가자.
왜 가리세요?
아, <laughs> 미안합니다. 오!
너무 잘 나왔는데 우리?
개 갱인데? <laughs> 혹시 손톱에 이건 때 탄 건가요?
아니요?
아, <laughs> 어땠죠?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잘생겼네요 오늘따라.
아, 안 꾸몄더니 잘생긴다고.
안 꾸몄으니까 잘생긴 거죠.
아, 감사합니다.
뭘 아!
What's up, what's up? 맛있겠죠, 맛있겠죠? 공포 영화 보고 싶어요? 살이 빠졌네?
어? 운동했지.
빡치네.
튼살.
아무튼 오, 뭐 죽이네. 죽이네. 군대 가기 전에 윤호의 모습.
얼굴 확인 좀.
수줍어하지 마. 10년아.
짠데?
이거 앞접시 있을 거.
학교 괴담을 볼 거고요. 맛있겠죠? 치도리 치킨이에요. 치도리 치킨. 치도리.
나 생각.
<laughs> 사스케!
나 생각.
사스케!
사스케.
<laughs> 맛있겠다, 맛있겠다. What is that? Oh, it's a French fries! Ooh. How does it taste, man? Oh, <laughs> oh, yo.
헐했어?
얘는 이제 치킨무?
Holy fuck.
아니?
치킨 무? 안주야.
난 치킨 따위를 안 먹어.
이제 이제 불을 끄는 거야?
이거 논란이다. 올리 소주만.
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사망했어.
왜 갑자기 한국으로 왔니?
자네는 정신 차려. 자네 많이 빨개 지금. 맛있겠죠? 맛있겠죠? 졸라 맛있겠죠? 맛있게 먹지? 맛있게 먹지?